사유리와 이상민이 갑작스럽게 결혼을 발표해 팬들을 놀라게 했다. 사유리와 이상민이 갑작스럽게 결혼 발표를 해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동시에 사유리의 어머니가 암투병 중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유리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어머니의 암치료 상황을 솔직히 공유하며 팬들의 걱정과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항암 치료가 네 번째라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줬습니다. 어머니는 긍정적으로 치료에 임하고 있으며 남은 치료도 예방 차원에서 진행될 예정이라고 덤덤히 말했습니다. 한편 사유리의 아들 제니 할머니의 항암 치료를 이해하도록 돕기 위해 그녀는 재미있는 방식을 택했으며 가족 간의 유대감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이상민이 사유리의 아들 젠과 시간을 보내며 보호자 역할을 다한 모습이 공개됐고 제니 그를 아빠라고 부를 정도로 가까워진 모습이 감동을 줬습니다. 결혼과 관련된 깜짝 발표부터 어머니의 암투병, 그리고 가족의 따뜻한 순간까지 현재 사유리와 그녀의 가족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